킹피스에는 상당히 많은 검들이 있는 거 아시죠? 그 중에서도 당연 최고라고 부를 수 있는 검 뭡니까? 험블입니다 여러분들. 험블 보세요. 이거 칼 길쭉한 거 보세요. 옆에다 칼 맨 거 보세요. 단연 최고 간지라고 할 수 있는 험블이 있습니다. 타식이라고요? 아, 아니고요. 한라시라고요? 들어봐요 일단. 여러분 제 말 끊지 마세요. <laughs> 아이, 그 노래 왜 이렇게 좋지 얘들아. 자, 어쨌든 여러분들 어, 험블 있는데 이 험블하고 굉장히 비슷한 검이 있습니다. 지금 평타를 보시면 요런 식으로 내려 찍어요. 오야, 근데 나 험블 평타 모션 처음 본다 얘들아. 아, 원래 이랬구나. 어쨌든 험블하고 굉장히 비슷하게 생긴 검, 바로 오늘 하실 검은 롱게입니다. 끝났다 얘들아. 요거 간지 인정하십니까? 뭘 현상 기부의 날이에요. 현상 제가 따가는 날이죠. 우리 롱게도 평타를 보시면 험블하고 조금 다른 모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롱게가 모션이 물대검하고 똑같다고? 그래? 그거는 몰랐네. 잠깐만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. 어? 아, 좀 다르네. 어, 조금 달라 조금. 자, 어쨌든 여러분들 이게 험블이 무장색을 딱 켜면은 나도 헷갈리네 이름이. 야, 역시 롱게인가? 기계 맥히고. 자, 이게 롱게가 무장색을 켜면은 다른 무기랑은 다르게 이렇게 뭔가 그 굉장히 이백팔십 프레임 정도 돼가지고 부드러운 아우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굉장히 이쁘죠? 이제 요거를 강화를 해가지고 오늘 한번 써볼 건데, 야, 근데 이거 강화재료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냐 얘들아? 지금 필요한 게 양배추 세 개가 필요하거든요? 양배추 세 개를 좀 구해야 되는데 혹시 여러분들 양배추 세 개 있으신 분 계십니까? 자, 잠깐이지만 거래왕 동의로 빙의하겠습니다. 거래왕은 무슨, 아이 여러분들 거래왕 무시하다간 여러분들 큰 코 다쳐요. 자, 여러분들 우리는 그러면 그 사이에 롱게에다가 어떤 인챈트를 붙여줄지 좀 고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강화는 좀 이따 삼 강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, 마음 같아서는 템페스트 붙여주고 싶긴 하거든 얘들아. 빛 붙이라고요? 제 얼굴이 빛나는 건 맞아요. 얼음 가자고요? 얼음! 제 말을 믿으셔야 합니다. 긴장 말아요. 긴장 말아요. <laughs> 아니, 님들이 얼음이라며요. 아, 어, 예, 손님 오셨습니다. 예, 잠시만요. 자, 네, 손님, 손님 양배추 세 개 구매하려고 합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공짜인가요? 아니, 뭐 그럼 뭐. 아니, 근데 이분이 누구냐면 여러분들 현상금이 무려 삼천구백십만짜리 유저분이신데 저분은 재료가 필요 없으시대. 맞죠? 재료 필요 없으시죠? 아, 저봐 필요 없대. 그죠? 그러면 그 어차피 필요 없는 거 그 나머지 저한테 다 주실래요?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? 예. 자, 자, 여러분들 양배추 다 모였고요. 자, 검 인챈트 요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 강까지 찍었고 우리 다시 인챈트 좀 고민해보죠. 자, 보자. 마음 같아서는 이 바람 인챈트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요 여러분들. 게이스톤 아니고 게일입니다 여러분들. 번개가 레전드야? 그래, 템페스트 가자. 그 선생님 오신 김에 해피 한 개랑 도걸 칠십이 개 구매 가능하십니까? 아이고, 또 역시 고인물분이라 준비된 아이템이, 아이고 감사합니다. 사십 개요? 아, 선생님 이거는 너무 과다 복용이에요. 그러면 아까 그 주셨던 거 조금 돌려드릴게요. 예, 이거는 제가 다 쓴 거라 가지고 감사합니다. 아까 받았던 거를 그대로 돌려줌으로써 어, 나도 좋고 이분도 좋고. 자, 그러면은 템페스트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견문 깎는지도 한번 봐야겠다 얘들아. 데미지랑 짭험블 느낌 날지. 자, 템페스트 싹 발라주고요. 선생님 오신 김에 견문 테스트 가능하십니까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자, 우리 견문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견문 순삭 열 개 다 까버려요 여러분들. 현상 삼천구백십만 분이 인정하는데요. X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. 현실 견문은 반사로감. 자, X 갑니다. X는 우와, 얘들아 요것도 견문을 녹여버리는데? 아니 이게 맞나? 이건 좋은데? 잠깐만요, 딜 체크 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탯은 검에 찍혀있고요. 이거 실전에서 쓸 수 있냐고요? 실전에서 쓸 수 없고 입고는 제가 정합니다. 자, Z 데미지. 요거 하면은 또 속박 아닌가 얘들아? 우와, 야 잠깐만 잠깐만. 야, 검 데미지 올려주는 거 껴볼게요. 야, 데미지 왜 이렇게 좋냐? 오호, 롱게 이거 봐봐요. Z cool time. 자, 스킬 끝나기 전에 Z cool이 돌아옵니다. 그러면서 데미지 이만 육천. X. 와, 야, X도 이만 이천인데 여러분들? 잠깐만, 요거를 이제 활용법을 생각해보자. 동희야, 넌 할 수 있다. 너 현상 천만 유저잖아. 그냥 천만 아닙니다. 천이십만 유저인데 활용법을 생각해보겠습니다. 문문? 문문으로 안 될 것 같은데 얘들아. 아, 뭐하지 얘들아? 매료 V하고 롱게 써보라고? 매료로 하면은 너무 재미가 없어 얘들아. 지진? 얘들아 지진하면은 그나마 좀 괜찮지 않을까? 아, 될 것 같은데? 잘하면 될 것 같은 그런 생각? 안 되죠? <laughs> 아니야 아니야. 돼, 돼. 하다보면 돼, 하다보면. 이거 소로 없으면 안 빠져나가죠 여러분들? 이딴 검이 천설이라니. 아니 아니 아니, 얘는 이제 험블의 뒤를 이을 검이야. 무시하지마. 문문 X하고 롱게 X하고 롱게 Z하고 문 V하고 일각 V 해보라고? 어? 잠깐만요 여러분들. 어, 저거는 될 것 같은데 얘들아? 이렇게 돌리고 나서 문 V를 돌리고 그 다음에 요거 Z를 쓰면 될 것 같은데? 요, 요건 될 것 같다 얘들아. 자, 다시 다시. 이거 탈출된다고? 아, 이렇게 하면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구나. Z를 쓰고 문 V를 써야 되네. 아, 잠깐만. 아, 얘들아 이거 어떻게 해야 우리 롱게를 살릴 수 있을까? 차라리 세세를 한번 들어볼까? 세세 괜찮을 것 같은데? 이게 왜냐면은 여러분들 세세 발차기로 민 다음에 롱게 X를 쓰면 맞을 것 같거든? 아니면 롱게 Z를 쓰거나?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하는 게 오히려 나을 것 같은데? 롱게를 쓰지 말라고요? 아니에요 여러분들. 롱게 진짜 살릴 수 있습니다 진짜로. 예? 보여드릴게요. 롱게 롱게 무조건 살릴 수 있어요. 롱게 롱게 그냥 하이퍼 떡상이에요. 하이퍼 떡상. 자, 세세 발차기를 하자마자 <laughs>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어, 뭔가 뭔가 좀 맞지 않았어요 여러분들? 셋의 발차기를 하자마자? 오호. 오케이, 일단은 이겼는데 도대체 롱게를 살릴 방법은 없는 거야 얘들아? 진짜로? 이은 이은. <laughs> 그냥 보내줘요. 왜 죽어가는 애를 살리려 그래. 중각이요? 중각. 아, 근데 중각 공중전이 안 되는데 얘들아. 혹시 중력 있으신 분 계십니까? 중각 한 번만 해볼게 얘들아. 중력 열매 거래 한 번만 해주실 분. 오케이, 요걸로 한번 해보자 얘들아. 마지막이다. 너마저 안 되면은 롱게는 진짜 못 살린다. 매료 들면은 당연 살리긴 하겠지만 매료는 노잼이라 가지고. 자, 중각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중력각 아닌 것 같다고? 아니야, 한번 해볼게. Z로 스턴을 넣고 Z를 쓰고 X를 쓰면 아, 빠져나가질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해봅시다. 어? 어? 야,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? 야, 잠깐만, 방금 괜찮지 않았어? 야, 이거 제트엑스로 무조건 묶어야겠는데? 어, 야, 될 것 같은데? 생각보다 스턴이 기네. 용이 hitbox가 커서 그런 거라고? 아, 될 것 같은데? 아, 상대 견문 견문 견문. 오케이. 이거 상대 견문 안 켰으면 맞은 것 같은데 얘들아? 아, 진짜 될 것 같은데? 자, 일단 상대 견문 다 깠고요. 잡고. 아, 요, 요게 좀 안 맞긴 했거든? 맞아라! 방금 하이퍼 아머 터졌는데 이게 X만 맞추면 될 것 같은데 얘들아? X 맞으면 약간 스턴 걸리는 것 같거든? 오케이, 일단 이겼습니다. Z, X, 일각 Z만 성공하면 될 듯. 그치? 이거 될 것 같아 진짜. 자, 갑니다. 이번 상대는 문문에다 이도류고요. 맞으면? 아! 우와, 야, 된, 된다 된다 된다. 야, 나 방금 콤보를 좀 잘못 썼거든? 야, 근데 되는데? 충분히? 야, 된다 된다 얘들아, 된다. 야, 된다. 야, 찾았다. 야, 요거 드디어 롱게를 살리나? 자, 갑니다. 형님, Z 말고 X를 먼저 쓰면 탈출 안 된다고? 아, 그래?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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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 견문부터 좀 까보자 얘들아. 야, 은근 견문 잘 깐다 이거. 중력이 Z가 좋은데? 쫑! 맞았다. 아, 까비. 핫, 둘. <laughs> 아니, 저 기린은 뭐냐? 아, 기린 형님 어서 오시고요. <laughs> 아니, 아니 기린 형! 좀 멋있는데요? 기린 형 좋아! 째려고!
펑. <laughs> 야, 이렇게 하면 되겠다. 방금 콤보 제대로였죠 여러분들. X 먼저 쓰니까 콤보가 다 들어가네 여러분들. X 먼저가 맞다. 자, 이번 상대는 떡떡이고요. 너무 아프고요. X 먼저 쓰고 Z 깔고 일각으로 바로 써주면서 스턴 넣어주면 끝. 야, 겁나 좋은데 얘들아? 아니 뭐야 이거. 야, 이제 롱게를 좀 찾은 것 같은데? 야, 이거 X 먼저 쓰면 되네 무조건. 아니 공룡 형님 반갑습니다. <laughs> 공룡 <laughs> 공룡 멸종시키겠습니다 여러분들. 야, 야 뭐야 공룡 텔레포트? 야 뭐야 공룡. 야 공룡 기술 겁나 좋잖아. 최대한 스턴 넣어서. 야 공룡아 멸종하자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땅 스턴. <laughs> 자, 다음 상대. 아, 이분도 매료야. 아니 자, 갑니다. 아니 매료에 샹가 겁나 많네요 여러분들. 아, 이건 공중은 안되겠다 얘들아. 아, 공중은 좀 힘들어. 야, 무조건 땅에서 싸워야 돼. 공중에서는 콤보가 제대로 안 들어간다. 그래가지고 내가 볼 때는 중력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이게 땅땅 조합이어가지고. 형 롱게 쓰레기야. 아니라니까. 어, 롱게 지금 봐봐. 한번 보여줄게. 땅 땅 땅 Z X 쓴 다음에 스턴 넣고 마무리. 그렇지. 바로 요겁니다 여러분들. 자, 지금 피가 좀 없는 상태긴 한데 아 괜찮아요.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아, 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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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 빠져주고. 아, 땅, 땅 내려올 때 노려야 돼. 땅 내려올 때. 공중으로 올라가면 안 돼. 우리 중력이는 공중 가면 위험해. 땅, 땅, 땅 Z. 아, 아, 잠깐만 잘못했다. 아, 조금 잘못했는데 나쁘지 않아요. 피하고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. 상대 옵니다. 무조건 옵니다. 예, 바로 또 도망갔습니다. 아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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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아이, 아이, 아. 야, 그래도 지상전에서 싸우면은 어, 나쁘지 않다는 게 이게 증명이 된 겁니다.